오늘의 말씀의 제목입니다. 성령의 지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지시를 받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오늘도 교회에 나오셔서 들림받을 준비하는 신부감이 됐고, 오늘 말씀대로 또 기도를 인도하시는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이스라엘이 국가적으로 굉장히 어려울 때, 어떻게 어려냐면 로마의 식민지였잖아요. 굉장히 어려울 때 전 국민이 로마에 대해서 뭐랄까 꼭 노예같이 살았어요. 그때 기쁘다고 오셨네. 예수님이 오셨던 것이었어요. 신앙적으로도 어, 교회들의 목사라든지 뭐 그 당시에 뭐 선지자라든지 제사장들이 아주 타락해 있을 때, 음, 지금 교회가 어, 물론 시, 신실한 교회도 물론 많지만은 겉은 아주 번질하고 멋있어. 어, 그게 굉장해. 그런데 속에는 썩은 냄새나는 송장 냄새나는 교회가 얼마든지 있다고 성경에서 일곱 교회를 말씀하시면서 사도 요한아 기록해서 말세에 전하라. 신실한 그런 교회가 어디 있는지 좁은 길로 가라 하라. 편한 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는 걸. 평화로다 평화로다 할 때 예수님 재림하실 때 들림받지 못하면 그 다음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 표를 이마나 오른손에 받고 지옥으로 간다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어디서? 성경에서. 그러니까 이 성경 전체 예언을 볼 때 예수님 다시 오실 때도 그때 처음에 오실 때하고 똑같이 그렇게 어두울 때, 경제적으로도 어둡고 뭐 물질적으로나 무슨 뭐 정치적으로나 뭐 문화적으로나 뭐 신앙적으로나 뭐 그냥 영육간에 뭐 음란하게 막 짜게. 음란이 뭐냐면요, 생각이 딴 데 있어요. 다 뭐 나는 몇십 년 다녔어요. 우리 집은요 몇 대손이고 글쎄 뭐 우리, 뭐 우리 엄마 아버지는 둘 다 뭐 목사고 글쎄 그래도 그래도 들림에 대한 사건을 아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주의 보혈로 영혼육을 깨끗이 청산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떠나지 않고 그냥 교회만 붙어만 있어도 하나님은 어떻게든지 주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도적같이 임하는 날, 생각지도 않은 날 오실 때 막 전쟁 막 기근에다 막 전염병에다 막 이랬을 때, 아멘이에요. 이랬을 때 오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정말 여러 가지로 세상이 정말 험악할 때, 영혼육에다 험악할 때 예수님이 기쁘다고 오셨는데 말세에 다시 재림하실 때도 똑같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세는 어떤 때 주님이 다시 재림하시느냐, 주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나라가 나라를 치고 어때요 요새, 그죠? 나라가 나라를 치고 민족이 민족을 막 대적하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과 가뭄과 해일이 막 일어나고 여러 가지 징조들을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본다면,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런 것을 본다면 주님 다시 오실 때에도 모든 세계가 혼란하고 특히 교계가 혼란하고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다 자기가 막 진리라 그러고 이렇게 우리가 최고라 그러고 또 내가 그리스도라 하는 작자가 많이 나타난다고 했으니 교계나 신앙이나 세상이 다 어지러워질 때 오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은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무슨 준비? 들림 준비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부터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수태하기 전에 천사에 일컫는 바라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왜 할례를 받으시나? 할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사내아이가 난 지 팔 일 되면은 이 저 몸의 표피에 이걸 그때가 무슨 뭐 수술하는데 뭐 약이 있었겠어, 무슨 뭐가 있어, 그냥 그냥 이렇게 부싯돌로 그냥 찢어가지고 피를 내니만 그러니까 얼마나 아팠겠어. 근데 이게 의학적으로 지금도 난 지 팔 일 만에는 그 통증을 못 느낀다는 것만. 어, 그렇게 이제 그 근데 예수님이 나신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는데 이미 그러기 전에 그 마리아한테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라고 이름을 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왜 아니 예수님은 창조주인데 그분이 물론 이 땅에 흙으로 오셨으니까 육신으로 오셨으니까 육신이 해야 할 일을 다 하셔야 되지만 그래도 왜 예수님이 왜 할례를 받으시지? 죄도 없으신 분이. 유대인들은 어, 왜냐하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은 상종을 안 해요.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저건 말이야 할례도 받지 않은 자라고 해서 상종을 안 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유대인과 상종하려고 좀 할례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이제 할례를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이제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십일 절에 지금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랬어요. 그러니까 유대 사람들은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팔 일 만에 이 할례를 행하면 그 아기의 이제 이름을 지어줍니다. 사실은 예수님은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지요. 그런데 어, 이 할례라는 것은 옛사람은 이제 끊어버리고 새로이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표로 주는 것이 이제 할례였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그 의학적으로도 그 어, 남자들이 그 할례를 받지 않으면 그 균이 생기고 몸에 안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때부터 그러니까 이게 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라고요. 그래서 어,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증표로 그때는 이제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할례 안 받은 사람이 백성이 아니다 이러면서 막 취급을 안 했어. 이제 어, 예수님은 할례를 받으셨어요. 아브라함은 아흔아홉 살에 할례를 받았어. 그때까지 못 받다가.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부터는 이제 난지 이제 팔 일 만에, 팔 일 만에 이제 어, 할례를 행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왜 할례를 받았느냐? 대속의 구주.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구세주로 오셨기 때문에 모든 세상의 죄를 한꺼번에 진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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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독한 죄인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를 대표해서 세례도 받으셨고 우리를 대표해서 감히 그분을 할례도 줬단 말이죠. 인생이. 음. 아멘. 그 레위기 성경을 보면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음, 남자를 낳으면은 칠 일 동안 부정해요. 여자가 피를 쏟았다고요. 여자를 낳아도 그 산혈이 깨끗하지 않다고 그래서 성전을 못 올라가요. 굉장히 복잡해요, 이게요. 여자를 깨끗하게 취급을 안 한단 말이죠. 피를 흘린다고 해서 깨끗하다. 그러니까 산혈 자체를 왜 부정하다고 그랬을까? 아담이 범죄했기 때문에 고통하면서 아기를 피를 쏟으면서 낳아야 돼요. 아니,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기야 나와라고 쑥 나오면 안 되나? 죄값을 치러야 돼요. 그래서 엄마들이 고통을 하면서, 요새는 고통하는데요. 배짝 찢어가고 그렇게 하는데요. 그래서 그건 요즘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 그것도 고통이죠. 아무리 마취를 했더라도요. 그렇잖아요. 자식이 배 자르고 애기 낳았다면 마음 안 아파요? 응? 옆에서 듣는 사람들 그런데 어쨌든 죄값이에요, 모두. 그래서 엄마는 고통을 하면서 아기를 낳게 되었고 그 아기는 원죄를 타고 나오게 됐어요. 아담으로부터 온 죄를 원죄라고 그래요. Original sin. 원죄요. 왜? 그 아담이 죄인이잖아요. 먹지 말라는 선악과 더군다나 또 속아서 또 먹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그 자식은 저절로 죄인이야. 어. 만약에 우리 아버지가 죄를 졌다면 문씨는 줄줄이 다 문씨여야 돼. 다 죄씨여야 돼. 죄씨, 문씨. 문화적인 이름인 일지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예수 내 구주, 예수의 피가 있다. 오직 말씀. 그래서 이렇게 미친 듯이 이러면은 그 집은 그냥 예수의 씨가 들어오면서 어머니가 예수 씨야. 그러면 그 밑에도 다 예수 씨야. 아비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들도 예수 씨가 돼. 씨, 씨, 씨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예수 씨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기의 생산 자체가 죄는 아니에요. 그죠? 아기 낳는 게 죄는 아닌데 범죄 후에는 해산의 수고를 하게 하셨으니 모든 해산에 관한 고통은 죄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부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법이 많아요. 뭐 며칠 만에 씻어야 되고 뭐 못 가고 뭐 성전에 못 들어가고 뭐 이렇게 그래요. 그러니까 아기를 낳은 여인이 성전에 올라갈 때는 그 번제를 드려야 되고 속죄제를 드려야 돼요. 그러면 이제 어, 지금 같은 목사님이지 이렇게 제사장한테 갖다 드리면 제사장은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속죄의 예물을, 여러분이 예물을 드리면 이걸 가지고 제가 여기 성화에 엎드려서 다 읽어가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뢰잖아요. 이제 뭐 그렇다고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제물 자체가 효과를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제물을 드리면 내가 깨끗하게 하리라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해서 여러분을 이렇게 예물을 드린 거예요.
공수로 나오지 말라. 그러면 뭐 당장 동전 두 잎이라도 들고 나온단 말이죠. 그러다 보면은 아까운 것 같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믿음을 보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갚으신다는 약속이고, 저는 그 약속을 지금 받고 있는 저 간증입니다. 아멘. 이 의식을 행하기 위해서 이제 속죄제 드리고 번제제 드리고 깨끗하게 죄를 씻고 피를 다 하고 날짜가 돼야 성전에 이제 올라가요. 그래서 예수께서 성전에, 그래서 예수님을 할례 팔 일이 돼서 이제 다 그 이제 깨끗하게 하고 예수님 할례 받으시고 그래서 올라간데, 왜 이름이 예수냐? 천사가 예수라고 하라고 마리아한테 얘기했기 때문이에요. 아멘. 예수님은 어, 남자하고 여자하고 어, 엄마 아버지가 사랑해서 난 것이 아니고 성령으로 잉태해서 하나님의 영이 잉태하신 분이라 죄가 하나도 없는 완전하고 온전하신 분이야. 그분이 이제 우리가 그냥 들림받아고 천국 갔을 때 손에 못자국을 보아하길래 예수시다. 어머나 천국 가서 진짜네. 진짜라고요. 아멘. 성경의 말씀이 뭐야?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러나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그는 죄인의 모습으로 오셨고 또 죄인이 당하는 것을 그 몸으로 다 체휼하셨어요. 이십이 절 모세의 법도 법대로, 모세는 저 누구죠? 어, 율법, 율법을 받았잖아요. 율법에 다 하라 말라 말씀이 나와있죠. 그 법대로 결례의 날이 찼다 그랬어요. 깨끗하게 하는 예식이라고 해서 결례라고 해요. 그 깨끗하게 하는 예식 때문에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지금 올라갔어요. 근데 이 결례를 깨끗하게 해서 이제 올라가는데 맏아들일 경우, 예수님은 지금 맏아들로 이제 마리아가 물론 그분이 하나님이시지만 처음에 낳기 때문에 맏아들일 경우에는요, 결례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결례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헌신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 그 십이 장 십삼 장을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죠. 출애굽 유월절 날 죽음의 천사를 하나님 보냈어요. 쫙 지나갈 때 누가 죽었어요? 문설주와 인방에 피가 없는 집은 맏아들을 다 죽여버렸어요. 예수의 피가 있는 집은 올라가 이제 들림받아. 예수의 피와 구세주가 없는 집은 자식이 다 죽어요. 얼마나 사방에서 그 엄청난 폼 잡던 부자 그, 그 애굽이 그냥 통곡바다가 됐잖아요. 강아지 새끼까지 다 죽였어. 맏은 다 죽여버렸단 말이죠. 결국 맏이 죽었다는 건 뭐냐면 그 가문이 죽었다는 거예요.
끝까지 대적, 대적하면 다 죽는다는 것을 경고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맏아들을 손댄 거예요. 맏아들을 끊어버리면 그 씨가 끊어지는데. 아멘. 그 출애굽 십삼 장에도 이제 보면요. 사실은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은 원래 죽여서 바치는 거잖아요. 양도 죽이고 소도 죽이고, 그렇죠? 황소도 죽이고 죽여서 피내서 죽이는 건데 죽여서 바치는 것이 아니라 대속할지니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물을 대신 드리기도 했고 돈으로 오세겔, 오세겔이라는 것을 속량금으로 드리기도 했어요. 그게 이제 구약 때 쭉 나와요. 아멘. 이십삼 절. 자, 주의 율법에 뭐라 그랬냐면, 주의 율법이 뭐예요? 이제 모세가 받은 율법에 뭐냐면 첫해 처음 난 남자 모든 것이 주의 거룩한 자라. 그런대로 거룩한 자라 한 대로 아기를 주님께 드렸다. 왜? 첫 맏이기 때문에. 첫 것은 다 무조건 하나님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율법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사십 일째 되는 날 다 이제 뭐 결례하고 할 거 다 한 다음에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이제 예수님을 아가를 모시고 간 거예요. 이십사 절 율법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비둘기 한 쌍이 혹 어린 반구를 둘로 제사하려고 올라갔어요. 반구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집비둘기 새끼예요. 예수님이 너무 가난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지금 성지순례 가면은요 많은 것을 느껴요. 그거 갖고 뭐, 뭐 믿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저는 뭐 이론을 좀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가정이 너무 비난했기 때문에 어린 양을 드릴 형편이 못 됐어요. 그래서 비둘기 새끼를 드려서 어린 반구 제사하려고 그렇게 가지고 들어갔어요. 이거 지금 왜 이야기하는 거죠? 요 다음 주 기쁘다고 좋으셨네. 그 전에 지금 기다리는 대림절의 네 번째 시간이에요. 이 말씀 여러분의 심령에 잘 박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아기 예수를 이제 모시고 그리고 성전에 올라갔는데 이십오 절에 보니까 그 예루살렘 성에 들어갔더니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나이가 많은데 의롭고 경건하고 이스라엘의 위로, 이스라엘 위로가 누구야? 메시아 오시는 거지. 우리를 위로하는 건 뭐죠? 들림받는다는 말씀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분이야. 시므온이라는 분이 성령이 그분 위에 계시더라. 여러분도 말씀을 붙잡으면 성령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위에 계시더라.
아멘. 이분은 의롭다고 그랬어요. 의롭다는 말은 뭐냐면요, 세상의 표준, 인간의 표준, 세속적인 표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먼저 믿고 교회가 먼저고 순종하는 사람을 참 의롭다. 그래서 내 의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 사는 사람을 의롭다. 아멘. 믿음이 먼저다. 그러면 경건은 뭐냐? 경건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조건이 없어. 무조건 예, 아멘. 절대 복종하고 말씀이 그냥 되든지 안 되든지 어떻게 이해가 되든지 안 되든지 그냥 그러고 아멘 하라고 떼오죠. 그래요. 그게 경건하다. 그냥 무조건 전적으로 신뢰하고 무조건 그냥 마음에 드는 안 드는 없어요. 저 그랬었습니다. 그냥 무조건 아멘하고 따라가는 믿음을 경건이라고 해요. 아멘. 그래서 그냥 경건이라고 하던데, 그렇다고 뭐 다 그럼 나도 그럼 경건하면 되지 않냐고, 다 경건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또 이렇게 어려운 말씀 듣죠. 왜 어렵죠? 이 뭐 언어가 어려워요? 단어가 어려워요? 아니에요. 들림 받을 준비 말씀 자체가 방해를 받기 때문에 어렵고 이건 좁은 길이에요. 아멘이에요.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은요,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언제나 성전을 찾아요. 이렇게 그저 오나가나 교회에 있어요. 음. 당시 얼마나 교회들이 부패했는지요. 성전들에서 막 소 팔고 뭐 뭐 뭐 뭐 뭐 양을 팔고 이랬는데도 그런 거와 상관이 없이 뭐 그러니까 뭔가 뭐 이런 게 많아도 시므온이라는 분은 아주 경건한 사람이 돼서 항상 교회 안에 항상 교회를 찾아요. 교회 일이 먼저고 항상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이 올수록 교회가 어두워질 것입니다. 재림 전에는요. 교회가 요상합니다. 여러 가지로. 근데 그때도 그런데도 또 지금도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얘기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끝까지 충성되게 남아있어서 여러분이 그냥 껌딱지같이 붙어만 있어서 말씀만 붙잡으면 올라갈 줄로 믿습니다. 어, 먼저 천국 간 가족들은 말이야 그냥 부활의 몸으로, 우리는 변화된 몸으로 하나님 앞에 그냥 올라가 올라가 들림 준비. 근데 이 시므온이라는 분이 나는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나는 안 죽는다. 음, 그리고 성전에 항상 성전을 거했어요. 그저 뭐든지 붙어서 일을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또 혹시 메시아가 오실지 모른다. 성전에 올라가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노인이죠. 연세가 많으니까 좀 이상하지 않아? 매일 교회만 붙어서 저 여자는 되게 할 일도 없나 봐. 그냥 어? 자기 그냥 아들 그냥 밥이나 뚝딱 그냥 챙겨주고 맨날 미친 여자가 왜 저렇게 그냥 밤낮 보따리를 싸들고 그러고 다닌대. 아멘이에요. 시몬은 성령의 지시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 저 양반은 맨날 갈 데도 없나 봐. 아니에요. 그러면 누가 뭐래도 주님 말씀 따라가야 우리 모두가 순간 우리 올라갈 때 우리가 확실한 기업 무를 자가 됐기 때문에 우리와 연관된 혈육들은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요따만큼만 말 잘 들으면 이따만큼 주신다고 약속의 하나님. 아멘.
이렇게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매일 교회 가서 그렇게 그냥 교회 오르내리면서 메시아를 기다려. 그저 뭐가 있다, 뭐가 좋다고 그냥 그냥 아픈 뭐, 뭐 어쩌고 왜 저래, 너무 너무 좀 미쳤나 봐 할 정도로 해요. 시므온이 그랬다고요. 그래서 메시아를 만났잖아요. 지금 기쁘다고 좋으셨네. 팔 일 만에 할례 받는 거 그 어머니 아버지 들었는데 시므온이 딱 본 거예요. 그렇게 기다렸어요. 들림받기를 열망하고 사모하고 갈망하는 여러분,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남편, 아빠, 엄마 걱정하지 말아요. 내가 아버지 앞에 바로 서면 미쳤나 봐. 그럴 정도로 정말 바로 서면 가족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지 나는 못해요. 네가 말을 들어. 내가 주님의 말씀대로 하면 여러분 그냥 거저예요. 우리 가족 거저예요. 더 이상 어떻게 해요? 몇 분이 천국을 가요? 천국을 가도 어떻게 그렇게 가요? 이제는 아주 그냥 누구나 인정을 해. 할아버지 몽석 내 간증 일 번만 해도 지금 뭐, 뭐 얼마가 들었다든지. 아멘. 그 사람들이 다 바보라서 그걸 듣고 그렇게 뭐 서로서로 들어보라고 그러겠어요? 구원 문제 때문에 그러는 거죠. 나 하나만 하나님 앞에 바로 서요. 하나님하고만 인격적으로 만나고 말씀과 만나고 말씀과 순종하고 맨날 내가 회개하며 기도하며 그저 예예예 예, 여러분이 섬기는 종들이 뭐라고 하든 네 하나님 말씀하셨어. 나 복 주려고 그러는 거야. 그냥 그러다 보니 어머머 여기 천국이야? 이렇게 된다고 성경이 예언했잖아. 예언이 뭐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시므온은 성령의 지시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no 한 적이 없어요. 아니에요라고 한 적이 없고 조금 더 변함없이 하루도 변함없이 계속 성전 오르내리면서 할 걸 다 하면서 저 사람 진짜 뭐냐 성전에 미쳤나 봐 할 정도로 했더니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났잖아요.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만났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가르쳐 주세요? 재림의 예수님을 영접할 때도 시므온 같은 사람이 누구지? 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들림받는 것을 성령님은 이미 예언하고 있어요. 시미, 시므온은 소망의 사람이었어요. 참 은혜의 조건 속에서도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참 입에 풀칠하기 위해서 얼마나 힘든 가운데서도 그냥 그 속에 죽, 죽기 살기로 그냥 충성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예수의 보혈이 없는 사람은 말씀이 우습다 이거죠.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시므온은커녕 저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 여러분도 실족할지 모르는 거예요. 여기서요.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기 때문에 그 어떤 상황에도 시험 들거나 무슨 뭐 변질되거나 그러지 않고 메시아를 기다렸다는 거예요. 의롭고 경건하기 때문에 사람이 변질이 안 돼. 뭐 이랬다 저랬다 뭐 이런 것이 아니라 항상 똑같은 모습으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이스라엘을 위로할 자가 누구예요?
예수의 초림, 메시아 오신다고. 안 오시잖아. 아, 이거 만나면 오신다고. 아예 틀렸어. 내려갈까 봐 안 그러고 끝까지 갔다 만났잖아. 시므온이 성령의 예언의 말씀만 믿고 따라가고 아멘으로 순종하고 그대로 하니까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시므온 위에 이 머리로 성령이 같이 함께 하셔. 머리 만져봐요. 성령 함께 하시나? <laughs> 성령이 함께 하셔. 해봐 시작. 성령이 함께 하셔. 성령이 함께 하셔. 아, 믿어요. 막 믿어. 시므온이 이랬단 말이야. 그 머리에 항상 천군천사가 언제든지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안보하시고 그 온 가족을 건져주시는 것이에요. 아멘. 음. 이십육 절에 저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게 전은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어. 걔가 얼마나 충성을 하니까 성령이 뭐냐면 너 안 죽어. 너 나이 많아도 여태까지 충성했지? 이제 메시아가 갈 거야. 기다려. 이십육 절에 뭐라 했어요? 누구 지시를 받았다고? 성령의 지시. 성령의 지시를 받아야 돼요. 주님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시므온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보리라고 성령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죽기 전에 반드시 들림받으리라. 시작. 음. 이십칠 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으로 들어가는데 마침 마리아와 그 요셉이 율법의 전례대로, 율법에서 하라는 대로 이제 뭐 할례 받고 뭐 깨끗하게 하고 뭐 결례하고 뭐 사십 일 지나고 그 모든 예법을 행하고자 해서 아기 예수를 이제 데리고 올라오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을 받고 이 시몬이 올라가니까 저쪽에서 이제 오는 거예요. 아기를 데리고. 아멘. 성령의 감동하시기를 그랬어요. 여러분, 교회는 열심히 다녔는데 들림 못 받았어요? 성전에 가면 기다리던 주께서 오신다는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저는 이 시간 이 시기를 전하라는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성령께서 주신 말씀으로 속히 준비하고 준비하라고 이 말씀을 전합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이 말씀도 놓치지 마십시오. 시므온은 누구의 감동을 받았어요? 성령의 감동을 받았어요. 편치 않았어요. 조금도 변질이 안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니까 보이는 모습은 찌질한 애기 데려와서 그냥 무슨 뭐 이렇게 하고 무슨 뭐 벤츠 타고 온 게 아니고, 그런데 그 아기를 안으면서 울면서 찬양을 했어요. 이렇게 찬양을 했어요. 자, 이십팔 절 보니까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양하여 가라사대. 이게 보면 뭐냐, 이렇게 울면서 찬양을 하는데 너무 감격해서 그는 그분이 구세주인 줄 알아요.
계속 성경이 성전을 붙어 있었기 때문에 성령이 머리 위에 임하면서 이끌어낸 거예요. 이렇게 찬양을 했어요. 이십구 절에 주재여, 이게 뭐예요? 전능하신 창조주여. 아기를 안고 창조주시여, 이제는 제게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군요. 내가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나는 이제 죽어도 평안이 없습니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오신 그분, 근심 걱정 없습니다. 됐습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명을 다하기 전에는 불러가지 않습니다. 이게 빌립보서 일 장에 보면 나오는데요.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사는 자는 사명 다하기 전에는 결코 불러가지 않습니다. 인간이 볼 때 어떤 사람은 그럼 일찍 죽어가고, 우리가 볼 때는 아유 먼저 갔어. 하나님 보실 때는 사명을 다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이 시므온도 이제 자기의 사명을 다했기 때문에 언제 불러줘 좋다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리며 눈물로 지금 찬양을 드렸습니다. 삼십 절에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봤, 제가 메시아를 봤습니다. 나는 가족과 우리 문성자님이 천국 가기 전에 어떻게 했는지를 봤어요. 참 그냥 예수 내 구주 그것만 하고 갔어도 그냥 마음이 평안이 될 텐데 너무나 증표를 그렇게 보여줬습니다. 주의 구원을 보았다는 건 뭐예요? 메시아를 직접 봤다고. 여러분이 성전을 사랑하고 변질되지 않고 시몬같이 이렇게 끊임없이 충성하고 아멘으로 신실하다면은, 그냥 충성되다면 헌신하고 그게 변질이 안 된다면은 말이죠. 나팔소리 날 때 내가 주님을 배웠사오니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그냥 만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따랐더니 내가 메시아를 봤습니다. 삼십일 절 바로 이분은 만민 앞에 예비한 자래. 만민. 이스라엘만이 아니고 유대인의 메시아 사상은 굉장히 세속적이에요. 자기들은 지금까지 너무 짓밟혀만 살고, 살아왔기 때문에 메시아가 오시면 마냥 우리가 제일 세상에 올라서 그냥, 그냥, 그냥 폼 잡고 말이야 그냥 가만 안 두냐 우리는 이러고 큰 소리를 쳤는데, 그러나 예수님을 예수님은 만민의 구주로 오셨지 이스라엘의 구주로 오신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을 그냥 처음으로 사용하신 거죠. 아멘이요. 주 예수를 영접했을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것이 평안이란 말이죠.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 그랬죠. 음, 근데 그분은 만민 앞에 예비한 자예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라 그랬어요. 빛으로 오신 예수여. 아멘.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요, 이방의 빛을 먼저 비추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이 돌아오라 그랬어요. 우리가 먼저 믿고 메시아를 안 믿는 유대인들에게 우리가 지금 전도하러 다녀요. 그래서 그들에게서 지금 예수가 구세주라고 믿는 분들이 지금 많아졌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시므온같이 좀 달라붙어가지고요. 어? 혈통으로나 육으로가 아니에요. 구원은요, 오직 말씀 순종으로만 born again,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못 해줄 거 없어요. 삼십이 절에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라고 했어요. 왜 어, 시몬이야말로 참으로 바르게 깨닫고 이렇게 찬양을 막 드리는 거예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신데 왜 이스라엘의 영광이라고 그랬느냐? 이스라엘의 백성으로서 주님이 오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영광이라고 한 것이에요. 주님은 마땅히 누리셔야 할 권리를 가지셨지만 모든 것을 포기하시고 그 대신 저와 여러분 죄인들을 구원해서 나팔소리를 듣게 훈련시키고 계세요. 들림을 통해서. 여러분, 여러분의 희생 없이 생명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시므온처럼 오래도록 끝까지 변질되지 않고 나팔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온 가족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봉사하려면 넘치도록 충성하는 기업 무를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서 아멘으로 신실하게 진실하게 그리고 걸어갈 때 성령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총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시므온처럼 끝까지 충성하다. 나의 온 가족이 주 안에서 꼭 들림받으리라. 꼭 들림받으리라. 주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